1200m 2세 암말 루키 경주 서울 1경주 출발했습니다. 2번 스피드 레전드가 안쪽 좋은 움직임, 그러나 바깥쪽에서 7번 레이디 마고와 한가운데 5번 혁명의 질주, 안쪽에서는 3번 남산소녀까지 따라붙으면서 선두그룹 5번 혁명의 질주와 7번 레이디 마고 두 마리가 근소하게 앞서 나오고 외곽에서 11번 이슬처럼과 9번 미스 페이머스, 안쪽에 8번 파이널 리더와 6번 신한 에이스가 그 뒷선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10번 키아오라와 안쪽에는 3번 남산소녀, 4번 굿프렌드와 최하위로 뒤처져 있는 2번 스피드 레전드까지 선두는 7번 레이디 마고와 송재철 기수입니다. 안쪽에서 목차로 앞서 있고 바깥쪽 11번 이슬처럼과 CC1 기수가 2위로, 안쪽에 5번 혁명의 질주와 푸르칸 기수가 3위로 세 마리가 가장 먼저 직선주로 바라보고 4위권 바짝 따라붙는 6번 신한 에이스가 정말 뒷심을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선두는 아직까지 안쪽에서 지키고 있는 5번 혁명의 질주와 7번 레이디 마고, 바깥쪽 11번 이슬처럼 세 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고 6번 신한 에이스가 이제 동반 뒷심을 발휘합니다만 안쪽 세 마리 아직까지 근소하게 버티고 있습니다. 그러나 뛰어넘는 6번 신한 에이스 조제로 기수와 함께 안쪽 말들을 제쳐나가면서 바깥쪽 역전에 성공하는 6번 신한 에이스와 조제로 기수 단독 선두로 올라서면서 격차를 벌려내고 있습니다. 6번 신한 에이스와 11번 이슬처럼 3위권에는 5번 혁명의 질주까지.